안녕하세요. 삼강입니다. 밭전. 가로 세로 이렇게 뚝을 쌓아놓고 밭, 또랑 쌓아놓은 밭을 표현한 글자입니다. 밭전. 갑옷갑, 첫째 천간갑. 요 글자는 그 거북이 배껍질이나 동물의 단단한 껍데기 모습을 본떠 만든 글자입니다. 딱딱한 껍질로 갑옷을 만들기, 만들었기 때문에 요것을 갑옷갑이라고 하고요. 또 다른 의견은 뭐가 있냐면 단단한 껍질 사이 씨앗이 발하는 모습을 그렸다는 설도 있습니다. 맨 우측편 보면은 그런 말이 나올 만 하겠죠. 이때부터 양의 기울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갑을 병정할 때 첫째 천간 갑으로도 사용됩니다. 말미암을 유. 요 글자는 오른쪽 보시면 등잔하고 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그건 또 심지 그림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등잔하고 등잔 심지를 그렸죠. 이건 뭐냐면 등잔으로 말미암아서 주변이 밝아지는 의미가 있으니까 말 여기서 이제 의미를 따왔습니다. 말미암을 유로. 별신, 아홉째 지지. 요 글자는 번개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인데 지금하고는 조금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옛날 글자 보면 저기 번개 모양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번개인데 왜 펼신이냐? 번개가 치면은 하늘에서 땅까지 번개가 쫙 이어지는 그런 모양이 나오죠. 그러니까 쫙 펼쳐지는 거죠. 하늘에서 땅까지 번개가 쫙 펼쳐진다, 이런 뜻에서 펼신이고, 여기서 보면 여기 이제 번개가 펼신이나 아홉째 지지로 쓰면서 본뜻 보존하기 위해서 비우자를 밑에 붙여서 따로 만든 게 번개전이란 단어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생각할 사, 마음심이고, 저 밭전자인데 처음엔 글자를 보면 지금 밭전자가 아니고 머리에 뇌 모양이죠. 뇌, 뇌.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생각이 머리도 나오지만 마음에서도 심장에서도 생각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했나 봅니다. 지금하고 조금 다르죠. 생각 우리는 머리에서 하는데 옛날에 사람들은 머리도 하지만 또 심장, 마음에서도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사내남, 밭전자 협력자인데 지금 밭에 힘력자가 저게 뭐냐면은 쟁기 모양 본던 거거든요. 밭에서 이제 쟁기로 일하는 사람은 주로 이제 남자들이 하니까 산의 남자입니다. 두려워할 외. 여기서 밭전자는 밭이 아니고 가면입니다. 가면. 우측 보면은 저게 사람 머리 위에 뭐가 써가 있죠. 저게 가면이라는 표시입니다. 가면이고 몽둥이 들고 있으니까 가면만 써도 무서운데 무기까지 하나 들, 들고 있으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래 두려워하죠. 두려워할 외. 가늘새. 실사자에도 밭전자니까 지금 뭐냐면 땅을 경작지로 이렇게 나누어서 나눈 다음에 밭전차처럼 이렇게 밭전차처럼 경작을 나누듯이 실을 잘게 쪼개가 놓으니까, 안 그래도 실이 가는 데다가 밭처럼 이렇게 막 딱딱 구분해 놓으니까 자르니까 엄청 가늘어지겠죠, 실이. 간을 셉니다. 여러루, 겹칠루. 우측 자연 보시면 처음에는 밭전자가 세 개였는데 지금 하나로 바뀌었습니다. 밭전자의 실사자인데 여기서 밭은 밭이 아니고 자루 모양입니다. 자루를 이렇게 묶어서 연달아 묶은 모양인데 거기서 이제 겹치다, 여러 개를 묶었으니까 여러 요런 뜻이 나온 겁니다. 길게. 여기는 사람 모양이고 연 모양이고 옆에 점 두 개는 저게 이제 갑옷입니다. 갑옷, 갑옷 조각을 끼웠다는 그런 뜻입니다. 갑옷이 사람 바깥에 있는데 지금 자양은 이제 그 바깥에 있던 갑옷이 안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옛날에 갑옷은 갑옷은 헐렁헐렁하면 안 되겠죠. 적과 싸우는데 갑옷하고 몸하고 따로 놀면 안 되겠죠. 이 갑옷은 꽉 끼게 입어야 되니까. 그래서 길게가 나왔습니다. 경계계. 밭과 밭 사이에 끼어 있는 게 밭두렁이죠. 밭두렁은 어떤 경계를 나타내니까 경계계. 모묘, 쌍묘. 밭에다 풀이 있는 거죠. 저 풀은 이만 우리가 말하는 못 쓰는 풀이 아니고 싹에 싹. 밭에 싹이 올라오는 표현은 이제 풀로 표현한 거죠. 쌍묘. 논답. 이건 우리나라밖에 없는 글자입니다. 왜냐하면은 고대 중국은 밭전자 하나로 다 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삼국시대에서 만들어진 글자인데 밭에 물을 대니까 논입니다. 겹칠답, 유창할 답.
이거는 물이, 물이 흐르면 좀 돌 같은 거 부딪혀서 물소리가 좀 시끄럽죠. 그리고 또 물이, 물이 막 이렇게 유창하게 물이 시끄러운 소리 내면서 술술술술 이렇게 흐르듯이 사람 말하는 게 유창하게 한다고, 유창하게. 그러니까 왜 겹치느냐? 말이 또 많은 사람들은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막 이렇게 막 반복해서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겹칠 답이란 뜻도 있습니다. 발벌답. 발을, 발족자죠, 왼쪽은. 발을 겹치게 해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밟는 모습하고 같다. 이래서 발벌답으로 합니다. 발벌답. 발을 겹치게 움직이는 게 밟은, 밟는 겁니다. 펼신. 아까도 펼신 나왔죠. 여기도 펼신, 같은 펼신입니다. 여기는 이제 몸을 쭉 펴는 거죠. 기지개 하는 듯이. 사람이 기지개 하는 것처럼 몸을 쭉 편다 이런 뜻이죠. 근데 옛날 사람들은 또 기지개 하면 몸이 쭉쭉 늘어나는 것 같으니까 늘어나는 의미도 이제 추가시켜 놨습니다. 펼신, 늘신, 귀신신. 좌측이 보일시자거든요. 보일시자. 보일시자 첫 해는 이제 제물 얹어 놓은 거고, 두 번째, 세 번째 제단이고, 나머지 획은, 세로 된 획은, 양쪽 획은 핏방울입니다. 핏방울. 피가 뚝뚝 떨어지는 거. 고대인들은 저기 펼신, 어, 보일시에다가 번개 모양을 해놓은 거는 고대인들은 번개를 하늘에 내리는 어떤 계시나 경고라 생각했으면 엄청 신성시했습니다. 번개를. 그래서 번개를 대상으로 또 제사를 드렸고, 그러다가 이제 의미가 확대해갖고 자연계에 존재하는 각종 신을 대표하는 글자로 바뀌었습니다. 모든 신으로 대표해서 이제 귀신 신자가 번개신을 귀신 신자로 바꾼 겁니다. 모든 신을 대표한다 그래서 귀신 신으로 바꾼 겁니다. 땅곤. 흙토에 펼신 번개를 넣었죠. 번개처럼 위대한 힘이 흙에 깃들어 있다 이런 뜻을 나타내는 겁니다. 고대인들은 땅을 하늘에 번갈은 어떤 숭배의 대상으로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흙과 번개가 같이 섞여 있으니까 어떤 그 땅 흙 속에 무한한 에너지가 있다 이런 뜻을 나타냅니다. 땅 속에는. 가운데 중 보면 우측 보면 중간에 사각형 모양의 중간에다 깃발 꽂았죠. 이거는 사각형은 부족국들의 이제 범위죠. 부족 거주 범위를 나타내고 그 가운데 깃발을 하고 깃대를 꽂아 놓은 겁니다. 가운데에서 이 가운데 중입니다. 충성충 가운데 중에다 마음심자를 넣어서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곧은 마음을 말합니다. 공평한 마음으로 남을 위해 자기의 진심을 다하는 것이 본뜻입니다. 충성이라는 본뜻이. 그러니까 충성이라는 것은 어떤 한 사람한테 쏠려서 그 사람 말만 믿고 그 사람한테 좋은 말만 하는 게 충성이 아니고, 그건 아부죠. 충성이 아니고 공정하게 한쪽에 치우지 않고 제삼자의 공정, 공정하게 그것도 곧은 마음으로 말하고 어떤 진심을 다해서 듣기 싫은 말더라도 한쪽에 안 치우치고 공정한 생각으로 어떤 말하고 이런 게 충성입니다. 한쪽으로 치우치면 충성이 아니고 그거는 간신이죠. 간신. 아첨하는 거고. 근심환. 꿰인간자는 고대 조개를 화폐로 사용한 시절 조개를 뚫어 실로 꿰면 그를 본던 글자의 꿰인관자입니다. 돈꿰미와 마음을 합한 글자죠. 그러니까 옛날에 지금이나 돈 있어도 걱정 없어도 걱정 뭐 어떤 근심을 돈과 관련되는 게 근심이죠. 돈이 있어도 걱정이고 없어도 걱정이고 근심환입니다. 버금중, 가운데 중. 사람인의 가운데 중, 가운데 낑긴 사람이란 뜻인데 그 가운데 낑긴 사람이 뭐냐면 버금이라는 건 둘째란 뜻이거든요. 첫째가 아니고. 그리고 형제가 많은 집안에는 둘째가 형하고 아우 사이에 이제 낑겨서 중재 역할도 하죠. 가운데서. 이게 중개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사기사. 사람이 손하고 붓을 그렸죠. 어, 장식한 붓을 쥐고 있는 걸 그렸는데, 장식한 붓을 쥐고 있다 하는 것은 옛날 따지면 어떤 좀 지위가 높, 좀 있다는 뜻이고, 그걸로 이제 고대 어떤 중대한 역사나 어떤 일을 기록하는 거죠. 그래서 사기사입니다. 관리리는 사기사 그는 비슷한데 저 일을 하나 일자를 위에다가 하나 더 그어갖고 보태 장식이 많은 걸 해놨습니다. 글쓴이는 아무나 할 수 없는 전문직이고, 그래서 이건 관리, 아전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사기사는 글 쓰는 거를 이제 위주로 한 거고, 요거는 어떤 직업을 이야기하는 거, 직업. 글, 그 글을 썼던 사람의 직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건 관리라. 시킬사. 사람 인변에 관리사가 들어갔죠. 사람이 관리하게, 관리하게 일을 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시킬사. 나무목, 어, 뭐 나무 가지 줄기 뿌리 묘사한 글자고요. 실휴. 나무 옆에 사람이 있죠. 나무 그는 끝은 데서 쉬죠, 우리. 지금도. 쉰다는 뜻입니다. 근본본, 뿌리본. 나무 뿌리, 하단이 저기 뿌리 부분에다가 그 선을 딱 그어갖고 저기가 뿌리란 뜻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나무에다가 옆으로 선 그어서 여기가 뿌리다. 뿌리고. 그래서 뿌리본이고. 뭐든지 뿌리가 되는 게 근본이죠. 근본. 그래서 근본본도 됩니다. 끝, 말. 나무 목에다가 윗부분에 가로선 그어서 여기가 나무의 끝이다 하는 걸 표시하는 겁니다. 끝말. 안일미. 이거는 나무 위에 가지를 하나 더 그려갖고 나무 가지가 많다, 이런 뜻입니다. 끝말과 비교해보면 안일미는 위, 맨 위에 가로선이 좀 짧습니다. 두 번째 거보다. 또 가지와 잎이 무성한 나무에 열린 과일이 맛있다는 데서 맛있다라는 뜻도 가지고요. 또 어린 나무는 아직 다 자라지 않았다는, 나무가지가 짧으니까 어리다 이거죠. 아직 다 자라지 않았으니까 아직 뭐 안을미, 안일미 이런 뜻도 있습니다. 원래 여기 나무 가지가 무성한 열린 과일은 맛있다는 뜻도 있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거기 있었지만 안일미로 다 쓰이면서 본뜻 보존을 위해서 이 구자 더해서 만미락한 글자 따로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말 들어주셔서 감사하시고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